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좀 들었냐면은, 아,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책에 대한 어떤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도 실제로 말씀하셨죠.
예,
굉장히 이렇게 사냥을 해야 된다고.
예, 예, 예.
책에 대한 정보는 엄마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쵸. 예, 예, 예,
근데 또 이게 질문하고 또 연관이 되는데요. 그래서 질문하신 내용 중에서 그럼 좋은 책을 고르는 요령을 알고 싶어요.
예,
이게 어, 이, 이분이 질문하신 분은 선택하기가 너무 망설여지고, 그러니까 어떤 책이 좋은 책인지도 판단이 힘들다.
예, 예, 예,
근데 이러면은 이 좋은 책을 선택하는 노하우가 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셨는데, 또 어떤 꽃님애미의 그 책의 유튜브를 보는 것 외에도 혹시라도 직접 판단하는 어떤 노하우가 또, 또 있을까요?
예. <laughs> 예.
네.
어, 좋은 책은 사실은 재미있는 책이죠. 재미있는 책인데, 그럼 그 재미있는 책을 어떻게 고르느냐? 그러니까 좋은 책이라기보다 우리 아이가 좋아한 책을 잘 기억해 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엄마들이 보통 수첩에 읽혀주고 싶은 책을 쓰거든요. 아, 기록해 놓거든요. 어디서 서평을 보거나 그럴 때, 아, 이 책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이 책 굉장히 유익할 것 같아. 하는 책 제목을 쓰는데, 그 책을 쓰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이미 좋아한 책, 그 책을 모으다 보면 취향이 보입니다. 우리 아이가, 아, 동물 좋아하는구나.
음,
아, 우리 아이가 생활 동화 좋아하는구나. 아이의 취향을 파악하는 게 맞고요.
음.
그리고 요렇게 파악이 됐을 때 비슷한 수준의 다른 책을 고르는 방법 중에는 어떤 게 있냐면요. 이건 그냥 굉장히 잡스러운 기술인데요. 아마존에 들어가세요. 아마존에 들어가셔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검색을 하세요.
네.
그러면 그 밑에 그 스폰서가 추천하는 책 말고요. 이 책을 구입한 사람들이 구입한 다른 책들이 떠요.
아, 그러겠네요. 그죠.
그거는 그 책이 재미있었던, 재미있게 본 아이를 둔 부모가 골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실제로 저는 그렇게 해서 비슷한 수준, 특히 한 줄 그림책, 한 줄 그림책 고를 때, 이 책이 한 줄인지 아닌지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를 때, 그 방법을 되게 많이 썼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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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존에서 밑에 빅데이터로 추천되는 책들.
그, 그죠. 그 타율이 높아지겠네요.
네, 예, 예.
성공률이. 예. 아, 굉장히.
그리고 그런 책을 몇 번 눌러보면 그 밑에 보면 내가 아는 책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그 책을 눌러서 확인을 해보는 거죠. 정말 저 책도 재미있고 이 책도 재미있었나.
음, 음, 음.
둘 다 재미있으면 이제 그 라인을 따라가는 그 방법도 좀 좋았고요.
아, 네. 어,
그리고 인터넷에서 너무 정보가 많은 거는 과유불급이라고, 정보가 너무 많으면 엄마 마음이 불안해지기만 해요.
음,
그래서 차라리 몇 번 해보다가 우리 아이랑 이렇게 궁합이 맞는 책들을 추천하는 이 블로거나 유튜버가 있어요. 그 사람의 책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게 끝날 때까지 쭉 한번 따라가 보는 것도 좋아요.
음. 음.
근데 아마존 들어가라 그러면 엄마가 영어를 못해요, 이런 분들 많으시거든요. 아마존에서 서평 같은 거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별, 별 숫자 보시면 돼요.
별 숫자.
그리고 표지 그림 보시면 되고요.
<laughs> 네.
한글 책도 그렇습니다. 예, 알라딘이나 예스이십사에서도 밑에 그렇게 추천되는 책들 보면 예, 많이 되고
예. 예. 네. 맞아요. 예. 그것도 활용할 수 근데 아마존이 조금 제가 개검은 아마존이 알고리즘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정교한 것 같아요.
정교해요. 예, 예, 예.
우리나라 서점보다. 예.
그리고 제일 쉬운 방법은요. 애 무릎에 앉히시고요. 아마존 같이 열고 무슨 책 재밌어?
아.
하고 물어보시면 돼요. 무슨 책이 재밌을 것 같아? 땡겨?
어.
이렇게.
그것도 굉장히 좋겠네요. 아이가 자기가 화면 보면서 고른 거니까.
예, 그림 보고 고르는 거니까요.
어.
근데 그러면 아마존에서 사면 그 돈은 다 어떡하나요?
음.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어, 그러면 우리나라 서점을 열고 고르라고 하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엄마표 영어가 이거 되게 슬픈 얘기인데요. 싸게 먹힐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음.
많으시죠. 사실은 학원 안 보내면
음. 음.
그만큼 돈이 세이브 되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책 사드리는 삽질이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좋아하는 책이 엄마가 사드린 책에 저는 좀 냉정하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엄마가 산 책의 오십 퍼센트를 읽고 읽은 책의 오십 퍼센트를 재밌어하고 재밌어한 책의 오십 퍼센트를 또 읽으면 됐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이거를 정 돈 생각이 난다. 둘째를 낳으세요.
맞아요.
예. 근데 둘째가 저희처럼 성별도 다르고 취향이 다르면 운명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은 어쨌든 취향이 다르면 어떻게 해요? 그만큼 또 들어가겠네요. 운명이구나. 아, 그쵸. 아, 굉장히 좋은 팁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이 아마존에서 알려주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근데 시작 출발점 자체는 어쨌든 아이에 대한 관심에 출발을 하되, 음, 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는 어쨌든 아마존이 추천해주는 어떤 아마존의 알고리즘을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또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서 이 블로거나 이런 불특정 다수의 정보가 아니라 좀 나랑 취향이 맞는 우리 아이 뭔가 이, 이, 이 블로거가 추천해주는 책이 우리 아이가 조금 좋아하는 책들이 많은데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그것도 확률이, 예, 그쵸.
예, 예. 내 아이의 취향을 파악하는 게 성공률을 올리는 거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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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딴 데 가지 말고 그 사람 따라가.
그 사람 따라가면은, 네, 음,
예. 그게 그 사람을 따라가거나 아니면 어, 저 같은 경우에 영어 그림책은 사실은 카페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요.
음, 음, 음.
카페에서는 다른 엄마들이 책 내용을 소개를 해주거든요. 한글 그림책은 후루룩 봐도 이게 무슨 내용인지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영어 그림책은 후루룩 봐서 무슨 내용인지 알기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그쵸. 예.
그런데 카페 활동을 하면 다른 엄마들이 그걸 좀 해주죠.
아. 이 알려주고 아, 그러니까 어떻더라 얘기가 해주니까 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약간. 예, 예, 예. 그리고 어, 또, 그러니까 괜히 꿀팁이라고 해주시니까 잡스런 기술 하나 더 밝힐게요.
음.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신간 도서관에서 신간 소개를 주목해서 보세요.
음.
그런데 새로 나온 신간 말고요.
신간 속에, 음, 음,
새로 나온 신간은 새 책을 보는 즐거움이 있고, 어 이거 구간인 것 같은데 들어온 책은 희망도서거든요.
음.
희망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희망한 거예요.
아, 그쵸. 누군가가 필요하니까 신청했을 테니까.
예, 누군가가 괜찮으니까 희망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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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영어 그림책은, 영어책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누군가가 인터넷에서 추천을 했거나, 또 하나는 그 동네 영어 유치원이나 영어 학원의 교재인 경우가 많아요.
어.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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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그래서 둘 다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 도서관에 가서 신간 들어온 거 뭐 있나.
아, 신간 들어온 거. 어.
그리고 도서관의 홈페이지에 신간 도착란 그쪽을 이렇게 쭉 보시면 어느 누가 무엇 때문에 추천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추천해 놓은 책들을 좀 보는 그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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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꽃님이랑 꽃봉이랑 지낼 때도 도서관을 많이 활용하셨었나 봐요.
그럼요.
음,
저는 그 이 돌돌이 가방을 카트를 늘 들고 다녔어요.
음. 아, 들고 다니면서, 어,
왜냐하면 그런 불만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 도서관엔 영어책 별로 없어요.
음,
우리 도서관엔 책 별로 없어요.
음, 음.
근데 우리 집보단 많아요.
아, 그쵸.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러니까 예, 우리 집보단 많으니까.
네.
그리고 우리 도서관은 세 권밖에 안 빌려줘요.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세 권 빌려주면 저는 하루에 두 번 빌린 적도 있어요.
음, 음. 아, 진짜.
예, 아침에 빌려놨다가 애가 학교 갔다 와서 읽었어요.
음, 음.
그러면 문 닫기 전에 다섯 시에 가서 한 번 더 빌린 적도 있죠.
더 빌리고, 아, 그렇구나. 그 정도의 또 이게 열정이 또 있으시니까 또 아이들이 그런 좀 성과들을 보는 게 아닌가.
엄마의 삽질을 먹고 커, 크죠, 애들이.
아, 엄마의 삽질. 어, 오늘 명언이 너무 많아요. 어, 엄마의 삽질을 먹고 큰다.
<laughs> 아니, 왜 이게 엄마의 정확한 뭐가 아니고 하는 거에 다 삽질이에요.
적어야겠어, 이거. 예. 어. 어.
여기서 먹히는 건 사실 십 퍼센트.
어, 근데 또 이게 아까, 예.
근데 인정하고 들어가면 좀 덜 슬퍼요.
근데 이게 좀, 아, 이게 점점 이게 뭐랄까 약간 제가 궁금한 걸로 막 가, 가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아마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그게 사실 삽질을 하는 만큼 기대감도 커지잖아요. 이게 두 개가 사실 비례하지 않나요?
네.
근데 삽질을 하면서 크지만 하지만 나의 열정이 돌을 닦아야 된다.
엄마가 도 닦아야죠. 엄마가 도를 닦는데, 근데 이게 정말 그렇거든요. 엄마들이 삽질하면 그만큼 기대가 커지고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네가 이럴 수 있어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요. 음,
그런데 그림책이요. 그림책이 저는 참 좋은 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영어 공부를 그렇게 시키고 내 인격적 도야를 아- 해주는 게 아니라면 기대가 자꾸 커질 텐데, 정말 그림책과 영어 그림책은 감동을 주고 인간을 성숙시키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아, 내가 이 책을 얘랑 같이 읽으면서 같이 울고 같이 웃을 수 있는 걸로 끝났구나 이런 순간들이 와요.
어,
그래서 그냥 제가 좀 인간이 되고 성숙해진다는 느낌?
음,
그런 것들요.
음. 아, 어, 굉장히 뭐랄까 일단은 머리로는 이해하겠는데 아직 아, 저런 상태로 아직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laughs>
예. 제가 거듭, 거듭 얘기하지만 아이의 아웃풋 없으면 엄마를 도인으로 만들게 합니다. 그냥 우리 애가 실력이 없어서 아웃풋을 안 내놓는 게 아니라 즈네 엄마 인간 만들려고 아웃풋 안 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그렇군요. 음, 그러는 거다. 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laughs> 네, 네.
<laughs> 아, 슬프다 어쩐지. <laughs> 네.
<laughs> 근데 지금 막 이렇게 팁들을 기술을 막 전.